오늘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는 저는 악인들, 곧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심판 아래 놓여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이 자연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또 신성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연을 보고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알게 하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자연 계시는 불완전하여서 하나님에 대하여 완전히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완전히 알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특별 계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말씀을 드렸죠. 이토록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가운데 자신의 신성과 영광을 나타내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죄악으로 어두워지고 또 미련하여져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또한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죄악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치지만, 그렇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다고 하는 이 유대인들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이 불신자들보다 나은 상황이 있었을까요? 오늘 사울은 로마서 2장과 3장에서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 그들은 과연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없는 특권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특권은 먼저 율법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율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후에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 법은 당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 민족들 사이에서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을 만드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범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심으로, 야, 너희들은 우상 숭배하는 게 죄야. 내가 기뻐하지 않아. 너희들이 또한 범죄하지 아니하고 이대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또한 내가 기뻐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과 구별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새로운 백성을 만드시기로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지요. 선택하신 후에 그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너희들은 이 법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울도 이를 인정합니다. 로마서 3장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즉 유대인들이 이방인보다 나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특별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학교 다닐 때 참 부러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반장입니다. 선생님이 꼭 반장 교무실에 다녀와 그러면서 심부름을 시키는 것입니다. 반장 이외에는 교무실에 자유롭게 다니지를 못했습니다. 제 기억으로 교무실에 제가 갔던 기억은 선생님께 혼나러 갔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반장 교무실에 가서 뭐 가져와 그러면 이것은 특권입니다. 그것은 반장만이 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학교 다닐 때 했던 일이라고는 줄반장이 최고의 직책이었기 때문에 반장이 교무실에 다녀오는 게 얼마나 부럽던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와 같았습니다. 다른 모든 주변의 이방 민족들은 다 우상숭배하다가 범죄하다가 심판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만 택하셔서 율법을 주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요. 이 율법을 지켜라. 그러면 저 이방 민족들은 심판받지만 너희들은 심판받지 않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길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다 심판날에 심판의 대상이었지만 이 심판에서 유대인들만은, 이스라엘 백성만은 건져내시기 위해서 특별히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게 특권일 수밖에 없었지요. 유대인들의 두 번째 특권은 할례입니다. 여러분, 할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 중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난지 8일 만에 돌을 쪼개서 돌칼을 만들어서 그거로 남자아이의 성기의 포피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포경수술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왜 유대인들에게 이 할례가 특권이냐 하면 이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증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너로 가나안 땅을 주리라. 땅에 대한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하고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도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네 자손들도 할례를 행하라. 그러면 내가 이 할례를 가지고 있는 너희들에게, 너희 자손들에게 내가 약속을 지켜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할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브라함의 축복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험을 들면 가입자가 있고 피보험자가 있습니다. 가입자는 보험을 들어서 보험금을 납입하는 사람입니다. 피보험자는 누구죠? 보험금을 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열심히 보험금을 냅니까? 가입자가 내죠. 그런데 그 보험금은 누가 타요? 피보험자가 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어요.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땅도 주고 민족을 이루게 하고 그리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그 약속의 축복은 누가 받는 거예요? 그 후손들이 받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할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보험금을 탈 수 있는 보험 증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할례를 행해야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할례를 행해야만 아브라함의 축복이 자신들에게 온다고 생각했어요. 이러한 특권의식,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가지고 있다는 이 특권의식 때문에 그들은 비뚤어진 선민의식을 갖게 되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이방인은 율법도 없고 할례도 없으니까 무시했어요. 어떻게 무시했습니까? 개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심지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방인은 심판날에 하나님이 지옥불을 때는 장작불로 쓰기 위해서 창조했다. 이렇게까지 생각했어요. 그들의 이러한 왜곡된 선민의식은 결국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스스로를 교사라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17절 이하를 보십시오. 2장 17절 이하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안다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고 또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빛이라고 스스로를 생각했어요. 그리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지식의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님이라고 스스로 믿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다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선생과 교사된 유대인들을 책망합니다. 뭐라고 책망합니까? 정작 너희가 가르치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너희가 도둑질하지 말라고 해놓고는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고 해놓고는 간음하고, 우상을 가증히 여긴다고 해놓고는 우상의 신전에 들어가서 도둑질하고, 율법을 자랑하면서 율법은 행하지는 않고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여러분, 정말 유대인들이 이랬을까요?
유대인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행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한 그들이 가르친 대로 그렇게 살지 않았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켜 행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방인들처럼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첫째는 율법을 지켜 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이 10개가 있으면 10개를 다 지키는 것입니다. 10개 중에 9개를 지키고 하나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야고보서 2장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 그러니까 10개의 율법이 있는데 9개를 지켰으면 정말 잘 지킨 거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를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이 9개 지킨 것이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완전하게 이 율법을 지키기를 원하셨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받았다고 또 선민이라고 할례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그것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율법을 그들이 다 지켜 행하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다 행하기도 어려운 율법을 유대인들이 또한 제대로 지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유대인들을 이토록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고 또 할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그냥 율법을 가졌고 할례를 받았다는 특권의식과 자부심만 있었지 그들이 이방 사람들과 구별됨이 하나도 없었어요. 여러분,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었죠? 율법을 준 것은 그것을 행함으로 이방 사람들과 다르게 살라라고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만약 율법을 받고 할례를 행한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행하지 않으므로 이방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다면 율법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무료 영화 관람 티켓을 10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 중에 특별히 영화를 평생에 몇 번 보지 못했을 것 같은 분들에게 무료 영화 티켓을 나눠드렸습니다. 혹시 제가 그렇게 주기를 기대하고 웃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무료 영화 티켓을 여러분한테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극장에 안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율법을 지켜 행할 때에 율법이 가치가 있고 율법이 유효한 건데 이 율법을 가지고 있음에도 지켜 행하지 않으면 그 율법은 있으나 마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너는 이 율법을 받았어. 이 율법대로 살면 구원받아. 하나님 주셨지만 그걸 행하지 않으니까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더 이상 그들에게 아무 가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로마서 2장 3절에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뭡니까? 야, 율법을 가지고 있는데 율법대로 살지 않으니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과 불신자들과 내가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러니 너희도 심판을 피할 수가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율법은 가지고 있는 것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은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할례받은 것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행할 때에 자랑하는 것이죠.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 보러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네 믿음이 세상에 안 믿는 우리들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 사람이 그렇게 묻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으면 과연 그 믿음이 과연 무슨 가치가 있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것을 야고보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행함이 없으면 그 행함 없는 믿음이 너희를 구원하겠느냐? 이렇게 심각하게 이야기한 게 뭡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는 구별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이죠. 구별되게 살라고 율법을 주셨는데 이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또 지키지도 않으니 이 유대인들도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 중에, 이방인들 중에 유대인들보다 더 선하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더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불신자들 중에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어떻게요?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양심을 주셨어요. 이 양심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판단할 수 있게 하는 본성이에요. 그래서 양심을 가지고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지 않는 자들 중에서도 불신자들 중에서도 이방인들 중에서도 유대인들보다 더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믿지 않는 자들도 이렇게 선하게 사는데 율법이 있다고 하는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서야 되겠느냐? 그러면서도 너희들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양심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면서 이 양심도 손상을 입었어요. 여러분, 누구에겐가 가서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양심에 거리끼는 행동을 추호도 한 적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죄로 인해서 이 양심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2절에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뭐죠? 화인, 곧 불로 양심이 다 타버려서 이 양심이 없어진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양심에 털난 사람들. 뭐죠? 양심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양심을 가지고 선을 행한다 하지만 이 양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 이르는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은 양심을 지켰다고 말하는 사람조차도 정말 그 양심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양심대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양심에 따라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이 양심에 따라 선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보다 선을 행하는 이 양심대로 행하는 이방인들이 있고 불신자들이 있다면 율법을 가진 너희들 부끄럽지 않겠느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장 13절에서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듣고 그리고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명한 이야기를 하죠. 표면적으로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 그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이 진짜 유대인이요.
표면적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할례를 가지고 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할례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합당하게 사는 사람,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선민이고 진짜 그가 할례가 유효한, 그리고 율법이 그에게 유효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에서 시편 14편 1절을 인용해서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을 합니다. 보십시오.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심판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양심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에 이룰 수 없으니까 심판을 받습니다. 율법을 받았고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유대인들은 동일하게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없으니까 그들 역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모든 사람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문제 앞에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무엇입니까? 구원은 율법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고 선포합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졌고 할례를 행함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주장했어요. 그래서 이방인이라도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행하고 할례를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받았고 그 율법을 행한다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없음을, 할례 받아도 구원받을 수 없음을 바울은 증명합니다. 이렇게 증명한 것이죠. 율법을 가진 자나 율법이 없는 자나 할례를 받은 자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나 모두가 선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율법을 가진 자나 율법을 가지지 못한 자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없지요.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서 정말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면 주께서 굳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릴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을 가지지 않은 자는 율법이 없기 때문에 심판을 받고, 율법이 있는 자는 율법 때문에 심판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서 멀어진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2장 25절에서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율법도 할례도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는 심판의 대상임을 말함으로써 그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마다 유대인들이 했던 그 주장들을 이제 종식시킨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마다 바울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방인들도 율법을 지켜야 돼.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돼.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어. 믿음으로만 안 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래? 그렇다면 너희가 율법이 있다고 하지? 그럼 율법이 있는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나 한번 보자. 너희도 똑같지 않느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양심에 따라 선을 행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에 따라 선을 행한다고 할지라도 율법이 요구하는, 하나님이 요구하는 완전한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 만납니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낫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양심적이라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선하게 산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세상 살면서 정말 하늘을 우러러 양심에 비끼어 한 점 부끄럼 없이 그렇게 선하게 사셨습니까? 이 대답에 당당하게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에게 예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당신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는 선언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이 자리에 혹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는 양심적으로 살아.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그 양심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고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또한 율법을 가지고 할례를 행한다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또 할례를 행했다고 의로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행할 수도 없고 그리고 완벽하게 지킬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무능력합니다. 스스로를 구원할 만큼 선을 행할 능력이 우리 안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냥 무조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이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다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혹 이 자리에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서 뭔가 행해야만 그래도 내 구원이 온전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혹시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오신 분들 계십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헌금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만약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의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 믿는 길 밖에는 구원이 없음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의롭다 칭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율법을 행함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선물이요, 이것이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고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 사형 선고를 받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죄수가 법정에서 아무 조건 없이 용서를 받아 무죄 판결을 받았다면 그는 어떻겠습니까? 그는 정말 기뻐서 춤을 출 것입니다. 그는 다시 살아난 인생, 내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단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이 없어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택받아 천국 백성이 되었는지 이 감격과 이 은혜가 식으니까 우리가 구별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 나오면 구원받는 줄 알고, 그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줄 알고 있기만 하지, 하나님께서 왜 구원하셨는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지 그 이유를 몰라서 이 세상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심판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았다는 이 사실만큼 여러분 기쁜 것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보다 더 감사하는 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기쁨과 이 감사가 있어야 우리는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몰라 지금도 세상의 것들을 더 움켜쥐고 세상 가운데 범죄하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아 이 세상을 소망 삼고 살아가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면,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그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것만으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그렇게 살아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 구원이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켰다고, 이 구원이 이렇게 우리를 살게 했다고 당당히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의 구원받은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는지요. 하나님 값없이 주셨습니다. 행함이 없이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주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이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선하게 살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